최근에 대법원을 겨냥한 민주당의 공세가 헌법의 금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대법원은 5월 1일 더불어민주당의 대통령 후보에 대해 10대 2로 유죄를 인정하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은 입법 권력을 사용해서 대법원에 보복 공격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유죄 인정에 찬성한 대법원장과 대법관들을 모두 국회로 불러 유죄 재판의 과정에 대해 신문을 하고 탄핵 소추를 할 태세입니다. 또 대법원장과 대법관들을 수사해서 기소하는 특별검사법을 발의했습니다. 나아가 형사재판 중의 피고인이 대통령이 되면 모든 재판을 중단하는 법률안을 단독으로 통과시켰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권력 분립과 사법권 독립의 헌정 질서를 유린하는 행위입니다. 헌법 제11조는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라고 선언합니다. 누구도 법 위에 설 수 없습니다. 대법원이 재판을 공격하는 것은 이 법 앞의 평등 원칙을 무너뜨리는 행위입니다. 또한 특정인의 재판을 겨냥한 법률은 법의 일반성이라고 하는 법의 기본 속성을 갖추지 못한 것입니다. 국회의 입법권은 특정 재판의 과정과 결과를 겨냥해서 행사될 수 없습니다. 더구나 헌법은 법관은 독립하여 심판한다라고 규정합니다. 특정인에 대한 재판의 결과와 과정을 놓고 법관을 불러서 신문하고 수사 기소하겠다고 엄포를 놓는 것은, 그리고 특정인의 재판을 중단하라고 명령하는 법률은 법관의 심판권을 찬탈하는 위헌적인 입법입니다. 국민의 대의자를 자처하는 정당이 헌법의 이성을 잃어버린 채 법치주의를 대놓고 조롱하는 모습은 많은 법률가들을 경악하게 만들고 있습니다.